Yes. Can I get the linguine alla siracusana and tuna and pistachio and sparkling water? That's your please.
Thank you.
성공. <laughs> 그러니까 이탈리아에서는 제가 영어 하는데 부담이 없어요. <laughs> 자신감 뿜뿜이랄까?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시라쿠사에서 한 달을 다 살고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여기가 인기가 되게 많은 식당인가 봐요. 항상 지나가면은 여기 줄이 서 있어요. 오늘도 지금 줄 조금 서 있긴 한데 여기가 되게 맛있다고는 하더라고요. 되게 싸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laughs> 감사합니다라고.
Thank you.
어쨌든 이 식당의 좋은 점은 저렴합니다.
싼 거는 7유로, 샐러드는 5유로, 6유로, 비싼 거 지금 tuna 참치구이 시킨 게 13유로.
맞아. 6유로?
여기서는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이 심지어 위치가 되게 완전 중심가인데.
그러니까. 완전. 뭐야 이거? 식전빵.
그래? 그런 거라고?
응, <laughs> 식전빵 이렇게 주네요.
그래.
되게 맛없다. <laughs> Sure, okay.
Thank you. 아, here. Thank you.
아, thank you. 나왔습니다. 와우, 이거 회네요.
Swordfish가 뭔가 했더니 황새치더라고요. 그 맨날 머리 앞에 칼 달려있는 애.
이만큼 코에 기네. 냄새는 엄청 좋아.
이거 빨리 식기 전에 이게 피스타치오?
양도 되게 많다. 피스타치오 참치입니다.
내가 며칠 전 피스타치오에 그렇게 되었는데 또 피스타치오 시키다니.
우와, 이거 봐봐. Rare야, rare. Medium rare. <laughs> 피스타치오만 빼면 더 맛있겠다. Anchovy가 들어갔네요. 되게 생선 가득한 식단이에요, 지금.
회네 회. 이게 지금 센 거죠?
그런 것 같아. 숙성회 같은 느낌? 좀 쫀득해. 맛있어요. 되게 훈제 맛 나. 먹을만하다. 우와, 진짜 맛있다 이런 건 아닌데.
이 가격이면 훌륭한 것 같아, 이 동네에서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못 먹어봤던 거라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떠날 때가 된 게 제가 바다에다 조명을 켜놨어요. 이게 무슨 조명이냐면은 <laughs> 달빛.
달빛.
와, 엄청 밝아. 보름달이야.
저희가 한 달 살러다 보니 이 보름달이 뜨면 떠나갈 때가 다 됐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일이면 떠나야 되는데 마음이 씁쓸하면서도 빨리 떠나고 싶기도 하고 좀 양가 감정이 드네요. 언제나 약간 떠나면 약간 계속 아쉬움을 남기는 것 같긴 해.
다 쌌나?
이맘 부풀어오는 이 밤을 right, alright, tonight, tonight, all by night.
사람들은 줄을 서고 서로 의식하고 선수 입장 들어간다.
선수 입장!
자, 들어간다. 그대와 나 오늘 멈추지 마.
그대와
가는 날이 장날이야.
아유, 그러게 비가 조금 오네.
정근식 잘가. 잘했어.
자, 저희는 오늘 이제 드디어 여기 어디야?
시라쿠사를 떠나서 팔레르모로 갑니다.
시라쿠사를 떠나서 가기 전에 저기 뭐냐, 보더레이라고 우리 좋아하는 그 빠니니집 있잖아요. 거기 가서 빠니니 하나 먹고 이제 뻐정에 가서 지금 비가 안 올 때 빨리 가야 돼.
우리 한번 다시. 자, 시라쿠사 잘했어. 다음에 또 올게.
I said, baby, I know you're on a roll. Sweet honey, let's take it real slow. You know we got what you need, baby, so take it
자, 앞으로 한 달 살기를 또 할 팔레르모에 도착을 했습니다.
I said we got what you need, honey. Come and groove along. Come on. Rolling on the highway. He's
오자마자 이 대도시라 그런가 거지도 많고 이민자도 많고 분위기가 남다르네. 확실히 시라쿠사에 비하면은 정신없네.
그러게요, 완전 장난, 완전 도시네, 완전 도시.
버스표를 저기 사야 되는 건가?
Please, 1, 2, 4. Yes. Ticket by here.
Grazie. 아, 다행히 버스 티켓을 어떻게 사나 했더니
잠깐 창구가 있네요.
창구가 있네. 근데 여기는 버스가 유료네.
1.4 유로.
1.4유로 비싸네.
아, 그래도 잘 도착했네.
어쨌든 날씨가 좋아. 근데 여기는
맞네. 원래 비 온다 했는데. 어쨌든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확실히 길도 좀 이렇게 쓰레기도 많고 저기 지금 공원에 한 분 또 주무시고 계세요.
<laughs>
아까 나 네 화장실 갔을 때 누가 막 돈 달라고 구걸하고 갔어.
아, 진짜? 아, 대박. 보자마자.
여기는 좀 당분간은 몸 사려야겠다.
그렇구나.
지금 오자마자 너무 힘들다. 팔레르모에 지금 도착을 하고 버스를 탔는데 일단 버스 시간도 원래 정해진 시간보다 30분이 늦게 왔어요.
아, 맞아.
시내버스가.
그리고 루트도
나와 있던 거랑 다르게 공사 중이라 딴 데로 가고.
다르게 가가지고 지금 버스 타는데도 이렇게 캐리어 끌고 이런 길을 계속 걸어가야 돼요.
아, 시끄러. 그리고 횡단보도 초록불에 건너는데 그냥 앞으로 오토바이 막 들어오고 차 들어오는 나라 유럽에 처음 봤어. 루마니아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느낌이 오토바이도 되게 많고 이탈리아가 아니라 동남아 어디 같아요.
또 다녀야 돼. 맞아, 맞아.
유럽 안 같아 그냥.
그러니까.
아니 진짜 길이 너무 어이가 없는 거 아닌가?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난 모로코도 갔다 왔다고.
아우, 진짜.
팔레르모 처음부터 좀 심하네. 어디로 해요?
공원은 이쁘네.
그러게요. <laughs>
공원은 이쁘네요.
아, 반얀트리 멋있다.
여기는 이제 팔레르모가 아니라
네.
딱히 드립이 떠오르지 않는군.
참나. 길에 쓰레기 좀 봐. 길에 쓰레기 진짜 많아.
길에. 그러니까 이 지저분한 거 봐. 너무 심하다.
아, 너무 시라쿠사가 너무 잘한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수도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수도가 관리가 안 돼.
아니, 그리고 이렇게 지금 횡단보도에 차 대놓은 거 봐.
그러게요.
아, 미친놈들. 아, 여기는 이렇게 그 경사로도 없어.
여기는 장애인들 있는 거.
그래도 시라쿠사는 경사로가 다 돼 있었잖아.
이게 다 있었는데 진짜 작은 골목에도 다 있었는데.
여기는 왜 이러냐고요. 여기가 수도 아니냐고요.
야, 시라쿠사로 수도 바꿔.
야, 다시 수도. 아, 여기가 시장거리다.
아, 아하.
아, 요 문이 시장문이었네. 멋있는 문이. 이 안에가 시장이고.
우리 집 근처가 여기 근처예요?
그쵸. 원래였다면은 우리 버스 정류장이 여기였던 거지. 이 앞이 집이고.
아, 진짜?
지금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이 근처 어딘데? 자, 이렇게 웰컴 해연.
집에 돌아왔습니다. 호스트가 웰컴 혜연이래요. 아, 귀여워. 호스트가 엄청 친절해요.
엄청 친절하고 설명 엄청 잘해줬고 집 소개를 좀 해볼까요?
자, 여기가 팔레르모 집입니다. 자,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거실이고 소파랑 식탁이 있고 바로 이쪽에는 창문이 있는데 여기가 저희가 1층인 줄 알았는데 1층이 아니라 1.5층이라서 이렇게 거리가 앞에 보이지만 사생활도 약간 보호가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나 이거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창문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와인도 홀짝홀짝 마시고 술도 홀짝홀짝 커피도 홀짝홀짝 마시기 좋다는 거. 근데 비가 오면 더 좋겠다 여기는. 이쪽으로 돌면은 바로 주방이.
이 집의 하이라이트죠.
그쵸, 주방이 엄청 넓어요. 그냥 이 집은 주방인 것 같아. 주방이 다인 것 같아.
내가 이거 보고 예약했잖아. 요리 유튜브 찍을 스튜디오야. 조명까지 완벽해.
그러게요. 그리고 다 갖춰져 있어요, 모든 것들이. 시라쿠사에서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근데 막 커피 머신이랑 커피랑 차랑 뭐 다 있고 토스트기도 있고 뭐 주방도 너무 크고 잘 되어 있고 그릇도 다 잘 갖춰져 있고 뭐 완벽해요.
또 오븐에 가스레인지에
주방.
냉장고도 크고. 이 안에 한번 보여줘요.
주방은 그냥 완벽해.
얼마나 잘 돼 있나.
자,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완전 이 세제 상현 오와 열을 갖춰준, 그리고 여기 그릇, 이쪽도 이거.
그 열도
여기 호스트분이 엄청 깔끔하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접시랑 뭐 프라이팬 이게 완전 잘 정돈이 되어 있어.
쓰레기통도 되게 깔끔하게 따다닥 돼 있고, 그리고 이런 거 가재도구랑 냄비 받침 되게 잘 돼 있고,
그러니까 귀여워. 응, 세탁기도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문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는 침실. 침실입니다. 여기 되게 아늑하죠?
여기 소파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창문이 있는데 여기 뭐가 있나? 무서운데 여기 좀? 오, 뭔가 중정이 있어요. 저 밑에는 안 보이네.
뭔가
무서워.
야, 공포영화 시작해 갑자기.
무서워.
저기서 이제 뭐 나올 것 같아.
야, 링 같아, 링.
무섭다.
이런 중정이 있고 여기 문 열면 안 되겠다.
여기 옛날에 이렇게 마을 공동우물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죠?
그런 것 같아.
여기는 밤에는 열지 마세요.
너무 무섭다 여기. 링, 링. 그다음에 이쪽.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그냥 뭐 아기자기하게 있을 거 다 있어요.
뭐 있을 거 다 있고.
자, 이게 끝이에요, 이 집에. <laughs> 이 집에 볼 거는 이 주방. 이 주방만 보면 된다. <laughs> 응.
근데 이 집의 문제가 뭐 이 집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시칠리아 전체의 문제인데 인터넷이 너무 느려요.
응.
또 와이파이가 고 저번 집에서도 업로드 하나 하는데 막 20시간 30시간 걸렸거든요.
아, 하루 이틀 걸렸지.
여기도 그럴 것 같아요. 또 여기 영상 업로드를 하잖아? 인터넷이 마비된다?
맞아. 영상 업로드 중이면 저희 인터넷이 안 터져요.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 또 문명에 또 떨어져 살아야 돼. 어쨌든 우리 이제 여기 팔레르모에서 한 달 살기죠. 이제 마지막 유럽인데 팔레르모에서 한 달 살기도 무사히 건강하게 잘 하다가 동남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잘 할 수 있겠지? 난 사실 저 좀 밖에 환경을 보고 걱정이 좀 들어.
여기는 아이, 뭐 다 사는 사람 사는데요. 뭐 다 잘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얼마예요? 중요한 거.
아, 여기가 한 달에 좀 비싸요. 1,050불. 지금 환율로 하면은 거의 150만 원 돈인데, 근데 저희가 환율이 이렇게 높을 때 예약한 게 아니라 한 130만 원 중반 정도 줬던 것 같아요.
1,050불?
근데 팔레르모가 원래 이렇게 비싼 건 아니고, 근데 이제는 원래가 된 것 같아. 예전에는 700달러, 800달러면은 충분히 이 정도 수준의 집을 예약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올랐다.
이제는
전체 뭐 유럽 다 그래요 지금은. 그래갖고 유럽 여행을 이제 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 당분간은. 앞으로 얼마나 이럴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 위치는 괜찮아요?
위치는 아까 올 때 보셨듯이 바로 옆에 시장 있고, 그리고 저희한테는 이렇게 시세권 좋고, 그리고 좀만 절로 가면은 바로 올드타운이에요. 그러니까 막 대성당이랑 뭐 마시모 극장 뭐 이런 거 잔뜩 있는 게 한 5분 거리?
아,
그런 데를 뭐 교통 안 타고 다닐 수 있어서 좋습니다.
괜찮네 그러면.
그리고 일단 집이 깔끔해서 사는 거는 참 괜찮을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근데 여기 되게 천장 엄청 낮다. 나도 까치발 들면 손이 닿아.
그러게. 신디님이 닿을 정도면은 호빗하우스인데 거의.
엄청 낮아. 근데 안락해 나는. 어쨌든 한 달 팔레르모 한 달 살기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근데 여기는 진짜 요리 유튜버 찍어야겠다.
아, 진짜?
어.
요리 한번 해볼까?
어.
요리 한번 촬영을 해볼까요?
어.
요리 교실?
어.
신디 요리 교실.
그럼 오늘 저녁 먹는 것부터 촬영을 하자.
그럼 꼭!
TV 한번 틀어볼래? 넷플릭스 어떤 식으로 되는지? 칼도 잘 들고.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라는 요리를 할 건데 다들 아시죠? 오일 파스타고 마늘만 들어가는 파스타입니다.
Noi del sud facciamo discussione imposta, siamo allergici alle strisce, di restare in fila non ci riesce neanche ai funerali.
면은 대충
Si sa, noi del sud leggiamo libri a stento, si sa, noi del sud collezioniamo cappe a scrocco, imbattibili nel lancio di parole dai balconi, siamo tesserati al
2인분.
아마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마늘을 많이 안 넣겠지만 저희는 한국인이니까 마늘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마늘심, 밥심, 삼겹살심, 한국인의 삼심.
L'indifferenza
안 물, 안
죽고 싶네. 아, 지금 손에 페페론치노 묻었다. 눈에 발라버린다 진짜.
al perbenismo, io preferisco il rumore della verità.
알리오 올리오는요, 면을 냄비에서 반을 삶고 프라이팬으로 옮긴 다음에 또 반을 삶는 거예요.
안물안구.
Si sa, noi del sud sognatori inermi,
일로 와봐. 나 지금 내 손에 페페론치노 묻었다니까. 아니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하지 니가.
오늘따라 얘네들은 이렇게 면 따라 버리는 뭐 그런 거 없냐?
아, 저기 밑에 있을까? 아우, 네네.
noi del sud
면 사이로 아이씨, 면 넣는 거 안 찍었다.
Noi del sud abbiamo corta la memoria, nel giorno della festa ricerchiamo tra la folla quel sorriso che brillava ad ogni giro della giostra.
알리오 올리오.
맛있겠다.
신디님 아까 먹다가 많다고 남긴 보더레이 빠니니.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성인 생일인가? 별걸 다 하네.
재밌. 갑자기 집에서 소리가 들려가지고 뛰쳐나왔는데 <laughs> 집 앞에서 별걸 다 하네.
근데 여기는 베트남이냐 시칠리아냐? 베트남 같아.
여기 베트남이에요.
진짜 동남아 같아 진짜로.